윙러너 핸드북 복습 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승급 과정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문제 할게요. 세상은
모든 사람.
그렇지. 독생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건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
멸망.
영원한 생명은 두 글자로 하면?
영생.
딩동댕. 잘했어요. 승급과정 2번 갈게요. S는 Savior.
구주.
요한일서 4장 14절 말씀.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말씀.
요한복음 요한일서 4장 14절 말씀.
요한일서 P는
파워 능력.
시편 147편 5절 말씀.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말씀.
시편 187편 147편 5절 말씀.
147편 승급과정 3번 합니다. A는
A는 according to the scriptures 성경대로.
고린도전서 15장 3절.
15장 3절.
성경대로.
사흘 만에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말씀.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 말씀.
R은
R은 rose again 부활.
고린도전서 15장
4절 말씀.
4절 말씀.
성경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4절 말씀.
승급과정 4번입니다. K는 keep.
K는 keep 지키다.
야고보서 2장 10절 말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S는 saved.
구원받다.
사도행전 16장 31절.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내가 좋아하는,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서 문제 갈게요. 하나님의 계명에서 정한 규칙을 두 글자로 하면?
율법.
그렇지. 불순종하다는 세 글자로 하면?
범하다.
지은 죄의 벌을 용서받는 거는 네 글자로
구원하다.
구원받다.
구원받다.
잘했어요. 승급과정 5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오직.
오직 주의 말씀은
오직 이것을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힌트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믿게 하려 함이요.
말씀 요한복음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시편 118편 1절 말씀.
시편 118편 1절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시편
시편 힌트
118편
118편 5절 1절 말씀.
승급과정 6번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시니라.
말씀 로마서
로마서 6장 힌트
23절 말씀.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몇 장 몇 절?
로마서 6장 3절
23절 말씀.
23절 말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몇 장 몇 절?
로마서 6장 32절 23절.
23절. 이거 외워야 돼요.
네.
문제 낼게요. 그랬던 행동이나 말이나 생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거 한 글자로?
범하다.
한 글자.
죄.
죄. 그렇지. 자기가 하는 일을 통해서 얻는 것, 월급처럼 얻는 것은
같다.
삭.
삭.
삭이라고 하지. 그래서 여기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잖아. 맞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가 나중에는 지옥에서 영원히 떨어져 지내는 거는 두 글자로
사망.
그렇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지내는 거는 두 글자로
영생.
영생이에요. 잘했어요. 승급과정 7번 할게요. 승급과정 7번에서는 신약성경 책 이름에 6개가 나오는데요. 엄마가 첫 글자를 이야기해 줄 테니까 맞춰봐. 막.
마태복음.
그거는 마. 막.
마가복음.
그렇지. 눅.
누가복음.
요.
요한복음.
사.
사도행전.
딧. 딧.
디도서.
그렇지. 디도서. 약. 약.
야고보서.
야고보서. 신약성경 6개의 책 이름이었어요. 자, 승급과정 8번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약성경 책 이름을 모두 노래로 불러서 말해보세요. 마태복음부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 계시록.
자, 이렇게 외워놓은 신약성경은 총 몇 권일까요?
27권.
잘했어요. 여기까지 윙러너 승급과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Good job!